그런데 임플란트가 잘 되려면 임플란트가 중요한 게 아니고 잇몸이랑 잇몸뼈가 제일 중요하거든요. 우리 건물 지을 때 생각해보면 고층 빌딩을 지으려면은 기초가 튼튼하고 밑에 지하도 깊게 파야 되잖아요. 철골을 깊게 박아서 그래야 되는 것처럼 임플란트라는 게 이제 말하자면 나사식으로 되어 있는 쐐기둥을 잇몸에다가 인공적으로 넣어가지고 그게 잇몸 속에 붙어 있으면 그 위에 머리를 붙여서 쓰는 건데, 어 아무래도 뭐 쇠 자체는 금속이니까 우리 인체보다 훨씬 강할 거잖아요. 환자분들이 임플란트가 품질이 어떨까 여기에 많이 집중을 하는데, 실제로는 숨은 비밀은 내 잇몸이 튼튼해야.
임플란트를 할 때 주의할 점에 대해 알려주실 수 있나요?
어, 중요한 거 너무 학술적으로 따지면 뭐 어려운 얘기가 많으니까 그런 거 좀 생략하고, 제일 간단한 방법은 저희한테 오시면 됩니다. 세상에서 가장 여러분에게 가까이 있는 밝은이치과니까 오시면 되는데, 조금 뭐 쉽게 할 수 있는 방법 이런 거 생각해 보면은 먼저 좀 전문적인 진단을 사실 잘 받아야 되겠죠. 막연하게 내가 이가 안 좋아서 뭐 여기저기 임플란트 해야 될 것 같다 생각할 수 있는데, 우리가 너무 단어 그 이미지 소비가 너무 심해가지고 치과 가면 이를 빼면 꼭 임플란트 해야 되고 그런 건 아닌데, 너무 일상적으로 사용되다 보니까 어 그런 생각을 할 수도 있는데요. 이가 아프다고 꼭 임플란트 해야 되는 것도 아니고, 어쩌면 나이가 젊어도 사실 임플란트가 더 좋은 치료가 될 수 있는 경우도 있고 하니까 경험 많은 사람이 그리고 전문가적인 소견을 통해 가지고 진단을 해서 계획을 세우는 게 가장 중요한데요. 만약에 이 사람은 꼭 임플란트를 해야 되는 뭐 그런 경우다 한다면은, 아 그거보다 말을 바꿔서 얘기하면 자기 치아가 있는데 어디 아픈 치아가 있었다, 뭐 문제가 있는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진단을 받았더니 이를 뽑으시는 게 좋겠다 이런 얘기를 했을 때 환자분들은 좀 아까워하시잖아요. 또 주저하고 마음의 준비가 안 돼서 아직 이를 나는 이를 뽑을 거라고 생각해 본 적은 없다 뭐 이런 반응이 좀 많이 있거든요. 그런데 이제 그 내용적으로 잘 살펴봤을 때 이는 앞으로 전망이 없다 뭐 그런 진단이 나왔을 때는 빨리 빼는 게 차라리 낫죠. 뭐 임플란트라는 이제 치료가 있다고 한다면은 뭐 성공의 요건을 좀 이따 얘기 드리겠지만, 얘기를 조금 바꿔서 옛날부터 치과 치료가 흘러오던 방식을 한번 보면은 이가 조금 썩었다 뭐 좀 때우거든요.
음,
어릴 때 생각해보면 저도 뭐 입안에 때운 게 있고 그랬는데, 때워서 쓰다가 이가 좀 더 아프고 하면 뭐 신경치료해야 된다는 얘기를 저희가 많이 듣잖아요.
뭐 때우죠. 예, 항상. 음,
신경치료하고 머리를 씌운다, 뭐 크라운이라는 그런 치료하게 되는데, 그런 거 하다가 조금 지나면 이가 좀 더 많이 썩거나 뭐 잇몸병이 와서 나이가 더 먹어가지고 흔들리거나 하면 몇 개를 빼게 되거든요. 예전에 임플란트가 없던 시절 생각해 보면은 이를 걸어서 해야 된다 뭐 이런 얘기를 들어본 적이 있을 거거든요. 크라운인데 뭐 앞뒤에 가운데는 이가 없고 앞뒤 이가 있을 때 크라운을 이제 연결해서 걸어주는 브릿지라고 보통 하는데, 그런 거 해서 쓰다가 이가 또 다수 여러 개 묶어서 막 없어지고 하면 이제 부분 틀니를 옛날엔 했어요.
아,
부분 틀니 해서 쓰고 그렇게 해가지고 또 그 당시에는 그거밖에 선택지가 없었으니까 그렇게 잘 쓰셨거든요.
음,
치료를 그렇게 많이 하고, 그러다가 나이 더 먹고 이제 하다 보면 남은 이가 몽창 다 이제 빼야 되는 경우는 틀니를 하고, 예전에는 이제 치과가 그런 식으로 흐름이 있었거든요.
음. 음.
그 시절 생각해 보면 아무래도 종착역은 오래 상실되면 틀니를 하셨어야 하는 그런 시대니까 저희보다 이제 한참 위에 선배님들, 의사분들은 환자들이 오시면 그런 얘기를 많이 해드렸죠. 어떻게 어떻게 잘 보존해서 어쨌든 내 치아를 좀 오래 가져가자, 뭐 이런 얘기를 했었거든요. 왜냐면 틀니를 써보면 이제 아무것도 없이 틀니 쓰면 불편하고 좀 힘들잖아요. 그리고 상실감도 크고 좀 흔들리더라도 그냥 유지해서 쓰고 뭐 이런 개념으로 예전에 치료했는데, 지금은 시대가 바뀌어가지고 임플란트라는 게 나오니까 한두 개가 없고 한다고 해서 뭐 틀니 쓰고 그럴 필요가 아예 없죠. 훨씬 임플란트 나으니까. 그런데 임플란트가 잘 되려면 임플란트가 중요한 게 아니고 잇몸이랑 잇몸뼈가 제일 중요하거든요. 우리 건물 지을 때 생각해보면 고층 빌딩을 지으려면은 기초가 튼튼하고 밑에 지하도 깊게 파야 되잖아요. 철골을 깊게 박아서 그래야 되는 것처럼 임플란트라는 게 이제 말하자면 나사식으로 되어 있는 쐐기둥을 잇몸에다가 인공적으로 넣어가지고 그게 잇몸 속에 붙어 있으면 그 위에 머리를 붙여서 쓰는 건데, 어 아무래도 뭐 쇠 자체는 금속이니까 우리 인체보다 훨씬 강할 거잖아요. 환자분들이 임플란트가 품질이 어떨까 여기에 많이 집중을 하는데, 실제로는 숨은 비밀은 내 잇몸이 튼튼해야 그 쇠를 잘 품고 있겠죠.
음.
임플란트를. 잇몸이 좋을 때 임플란트를 해야 된다. 그래서 가망이 없고 전망을 봤을 때 이 치아는 언젠가는 인생 중에 끝까지 못 쓰고 빼야 되는 그런 구조로 가진 그런 이다 하면은 아무래도 조금 더 일찍 이를 빼고 그냥 임플란트 하시는 게 훨씬 낫죠. 생각해 보면은 나이를 한참 먹어서 몸이 쇠약할 때 임플란트 하는 것보다 건강할 때 아무래도 임플란트를 하면은 더 좋은 뼈에 더 좋은 체력에 있게 되고 뭐 수술을 하게 되니까 좀 더 전체 과정이 또 매끄럽고 더 쉽고 이후에 상황도 더 좋다고 이제 생각할 수 있죠.
음.
말기까지 버텨가지고 잇몸이 더 이상 버틸 수가 없어가지고 이가 뭐 거의 저절로 빠질 정도 그런 수준에서 이제 이를 빼게 되면 남아있는 치조골, 우리 잇몸뼈가 거의 없으니까 당장에 뭐 임플란트를 하기 상당히 힘들죠.
잇몸뼈가 녹았다고 표현하던데 잇몸뼈가 손상된 경우에도 임플란트가 가능한가요?
뭐 아까 건물 예를 드렸던 것처럼 건물이 외벽이 손상되고 이런 거는 땅하고는 상관이 없잖아요. 그거는 뭐 허물고 재건축할 수 있는데, 말하자면 치아가 외면에 충치가 먹어가지고 많이 깨지고 이런 거는 빼고 밑에 튼튼한 잇몸에다 나사를 심을 수 있는데, 환자분들이 흔히 이제 통증이 없는 치주염 이런 거 이제 잇몸병이 생겨보면은 충치 때 뭐 신경 아픈 것처럼 그런 통증이 거의 없다가 잇몸이 곪거나 했을 때만 자각 증상이 만성적으로 진행되니까 잇몸병이 심해져가지고 잇몸뼈가 많이 없어질 때까지 잘 모르세요.
음.
막 흔들려가지고 괴롭기 전까지 잘 모르시는데, 말하자면은 잇몸병이 심해가지고 잇몸뼈가 많이 없어졌다. 건물이 있는데 외벽은 멀쩡해 보이는데 지하에 이제 싱크홀이 생겨가지고 뭐 집안이 막 침하가 됐어요. 어느 날 건물이 이제 살짝 기울어가지고 진단을 받았더니 이 건물은 지금 쓰러지고 있는 중에서 빨리 허물고 딴 데 가셔야 된다.
이런 얘기를 들었을 때 집주인은 괴로운 거죠. 뭐 너 사는데 아무 지장이 없었는데 건물이 외벽도 하나 금간 거 없고 새 건물인데 허물어야 된다, 이런 얘기 들을 때랑 비슷한 거죠.
음.
이 잇몸이 속이 다 망가져가지고 이는 아픈 데 없는데 빼시는 게 좋겠다, 이런 얘기를 우리가 나이 드신 분들한테 많이 드리고 잘 못 받아들이시죠. 그래서 이제 아, 나 막 그냥 쓸 때까지 쓰고 버텨볼게. 나중에 진짜 많이 흔들려갖고 저절로 빠질 정도로 이제 빼게 되면은 잇몸뼈가 하나도 없으니까 어, 싱크홀 너무 심해. 지표면에 있는데 땅을 이제 건물 지으려고 뜯어보니까 속이 뻥 비었어. 그럼 흙을 갖다 부어가지고 땅부터 만들어야 되잖아요.
음.
그런 과정이 이제 필요하니까 과정이 복잡해지고 기간도 오래 걸리고 그렇게 되는 거죠.
음. 음.
뼈이식이라고 하는 그런 과정을 거쳐가지고 해야 되니까 그렇다고 볼 수 있는데요. 얘기가 좀 복잡해졌네요. <laughs> 말하자면은 뭐 우리가 이제 땅이 뭐 습지다 이래서 매립지에 건물 짓는 거, 그런 과정과 비슷한 거죠.
음.
매립지에 이제 부어서 원래는 없는 땅인데 땅을 만들고, 그게 보통 흔히 그 건축하시는 분들 얘기 들으면 이제 물 빠져야 건물 올릴 수 있다.
음.
땅이 굳어가지고 물 빠져야 매립을 하고 보기에는 평지가 생겼는데 바로 건물을 못 짓고 한참 뒀다가 우리가 보통 건물 짓잖아요.
예. 예.
간척하면은 그런 과정처럼 잇몸이 망가져서 없어진 데다가 해넣으시려면은 그 염증도 없어져야 되지만 살도 생기고 뼈도 생겨야 되니까 여러 가지 좀 기다리는 기간이 생기고 추가적인 또 수술도 하셔야 되고 조금 복잡해집니다.
음. 음. 음.